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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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안녕하세요. 푸드 박스입니다. 얼마 전 노량진 새벽 경매장에. 이흑점조 전갱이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왔습니다 작년에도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었거든요 바로 이 수족관에서 상태가 안 좋아지거나 죽어버리는 그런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번에 1.5톤 정도가 됐대요 그래서 어, 이날은 만원에서 반 오천원 정도 이제 찍어버리라고 하죠 이제 그거를 판매를 했고요 보통 흑점조 전갱이는 살아있는게 키를 3만 2천원 정도 해요 3분의 1 가격 밖에 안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리당 만 원씩 사장님이 조금 싸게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두 마리를 구입을 했어요. 자, 문제는 이게 과연 회로 먹을 만한 상태가 될지였어요. 그래서 좀 살펴봤는데 이렇게 피를 좀뺀 그런 자국이 있기는 해요. 그래도 손질을 해서 열어봐야지 확실하게 알수 있습니다. 먼저 비늘하고 내장 먼저 제거를 했고요. 이흑점돌전갱의 특징 중에 하나가 내장이 정말 이 지방이 쌓여가지고 동그랗게 생겼어요. 보시면 제가 이제 아가미랑 같이 뜯어내는데 보면 이렇게 동그랗게 생겼죠. 희한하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이제 신장까지 다 제거를 하고요. 이렇게 두 마리를 기본적인 손질을 끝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네 가지 요리를 할 거예요. 회, 그리고 초밥, 조림, 구이. 이렇게 해서 네 가지를 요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회를 먹어봐야겠죠. 흑점조전갱이 손질 방법은 최근에 올라왔던 영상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영상을 좀 자세히 보면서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그냥 간단간단하게 짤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상태는 괜찮아요. 네, 피 먹거나 그런 거 같진 않아요. 대신에 손질할 때 약간 그 무른 느낌은 있어요. 아무래도 이 하루 정도, 하루 반, 최소 하루 반 이상은 숙성이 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약간 두툼하게 썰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회를 완성을 했고요. 지금 반말이에요. 이게 그 미끌미끌해요. 제가 또 젓가락을 잘못 선택해갖고 조금 이렇게 오돌도터한 그런 돌기가 있는 거를 사용하라면 좋을 텐데, 그러지 않아서 엄청 미끄러웠습니다. 그만큼 기름지다는 얘기죠. 일단 숙성이 하루 반에서 이틀 정도 되니까 식감 자체가 당에 먹을 때보다는 당연히 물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비린내가 전혀 없고요. 그러니까 상태가 괜찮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기름은 엄청나게 많이 나와 있었어요. 그래서 식감파에게는 회로, 회로 드시라고는 제가 이제. 천드리진 못하고요. 숙성의 부드러움과 감칠맛 이런 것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도전해 보실 만합니다. 이건 초밥 만들어 먹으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만들었는데 밥도 없고 밥하기 귀찮을 땐 그냥 간단하게 햇반 사용하시면 돼요. 근데 햇반의 단점이 있어요. 좀 밥이 좀 질어요. 생각보다 좀 질은 편이라 그런 것좀 감안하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초밥 만들 회를 준비했고요 초밥을 참 만들기가 어려워 이게 정말 어려운 기술이잖아요 대충 이렇게 모양만 어떻게 만들어 봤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만들었고요 자, 뭐 초밥은 손으로 집어먹는 게 제일 편하죠 아, 초밥이요, 정말 맛이 좋거든요. 아, 이거는 정말 극찬할 수밖에 없는 맛이에요. 그 흑점절 전갱이그 그 깊은 그 기름진 맛 있잖아요. 그거하고 밥하고 너무 잘 어울려요. 이그 진한 맛. 이 밥과의 그 식감하고 또그 회의 식감이 잘어우러져가고요 같이 씹히면서 아주 좋은 훌륭한 맛을 냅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뱃살 전체를 초밥으로 한번 만들어봤어요. 입안에 꽉 차게 먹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네, 이거 웃음 나오는 맛. 완전 맛있습니다. 예, 한 마리 잡으면 두 개밖에 안 나오는 그런 초밥이 될것 같아요. 그래서 예, 남은 한 마리는 제가 조리하고 구이를 했거든요. 자, 이제 바로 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꼬리 부분은 조림, 또 앞부분도 조림하고요. 이 가운데 토막 반만 구이로 할 예정입니다. 자, 구이 먹을 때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뼈들은 다 제거를 했어요. 칼집 넣고 소금. 했는데 저는 구이를 조금 짭짤하게, 간간하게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래야 좀 맛이 좋거든요. 자, 이제 조림을 하는데 먼저 뜨거운 물을 좀 부어서 이렇게 하면 이제 비린내 같은 건알수 있는 것들을 좀 미리 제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무는 이렇게 모서리를 깎아야지 익혔을 때안 뭉그러져요. 그래서 다 깎아서 쌀을 살짝 넣는데 쌀은 잡내를 제거를 합니다. 그 그러니까 무에 잡내가 좀 나거든요. 그리고 이제 표고버섯은 뭐 이렇게 모양 안 내도 돼요. 생강은 좀 필수적으로 들어가야지 좋고요 그리고 이제 꽈리고추 같은 경우는 이렇게 구멍을 내서 속까지 잘 이렇게 간이 밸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제 우엉 와, 이거 우엉이 정말 맛있는데 우엉 없으면 안 넣어도 돼요 그래서 아린 맛도 좀불에 담궈서 빼주고요 이제 이 무는 이제 나중에 이렇게 투명해져요 다 익으면 속까지 미리 다 익혀서 준비해 주고요 그리고 재료를 보면은 청주, 미림, 간장, 타마리 간장, 그리고 물, 그리고 설탕하고 전분물, 그리고요 채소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것들 이제 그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자, 먼저 물 넣어주고요. 그리고 청주, 미림 넣어주고 생선하고 그다음에 먼저 들어갈 거는 이제 무어 그리고 생강, 우엉 이렇게 네, 들어가겠습니다. 설탕까지 넣어주고. 설탕은 조금 가감할 수 있어요. 단맛 좀 싫어하시는 분은 적게 들어가고요. 3분의 1 정도 졸아들면 간장 넣고, 그 다음에 이제 꽈리고추하고 표고버섯. 그때 같이 넣습니다. 그리고 이제 타마리 간장인데, 이건 색을 내기 위한 타마리 간장이에요. 그래서 없으면 안 넣어도 되는 거예요. 자, 이게 조림이 바로 간장을 넣어서 시작이 되면 동시에 구이를 진행하시면 동시에 예 음식이 나옵니다. 180도 오븐에서 그릴 한 15분 정도 이제 그릴도 같이 켜서 익혀주겠습니다. 자, 절반 정도 졸아들면 전분물로 넣어서 농도를 좀 맞춰주시면 돼요. 이것도 이제 기호에 따라서좀 걸쭉하게 하시는 분, 조금 맑게 하시는 분, 이렇게 해서 원하는 대로 맞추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조림이 완성이 됐고요. 아, 이 조림 정말 맛있으니까 꼭뭐 흑삼 전갱이 말고 도미나 뭐뭐 다른 생선으로 해도 아주 맛이 좋아요. 그리고 왜 쪽파 살짝 끓여준 거고요. 네, 구이도 바로 어, 나왔습니다. 지금 먹음직스럽게 익었죠. 제가 이제 먹으면서 요거 조금 설명을 좀 드려야지 그래요. 이전에 제가 고등어 구이 영상에서도 이런 상황이 있었건데, 자 먼저 구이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소금으로 간을 간간하게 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간장은 특별하게 필요가 없습니다. 뭐 기름이 쭉 하고 입에서 나와요. 그래서 아주 맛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 얇은 막이 있잖아요 정갱이한테 그 얇은 막이 없으면 이런 모양은 안 나오는데 그걸 좀 제거하는 게 먹는 데는 좋습니다 그러니까 모양을 낼 거면 그냥 이대로 뭐 하시고요 자, 기름이 엄청나요 이렇게 접시에 문질러 봤는데 기름 많이 나요. 왜 그러냐면 익으면서 기름이 좀 빠진 상태인데 이 정도예요 그래서 이런 거 구이 먹을 때 맥주 한잔 하는 거 좋아요 이번 조림인데 아, 이 조림은 전체적으로 들어간 재료들이 다그 특색이 있고 맛이 좋습니다. 먼저 생선살을 이제 국물에 조림 국물에 적셔서 먹으면은 어, 그 맛이 단짠단짠이에요. 거기다 이제 맛있는 생선이잖아요. 기름도 있고 아, 이 맛이 조화가 좋아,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제 무 있죠. 이게 무가, 무하고 우엉이 정말 맛있거든요. 저는 이 조림장에다가 우엉이랑 무만도 이렇게 졸여가지고 먹기도 해요. 이건 한번 꼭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정말 강추하는 레시피예요. 예전에 제가 돌돔도 있었고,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림하는 그 영상들이 조금씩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 꽈리고추 있잖아요. 이게 약간 느끼함을 좀 이렇게 매콤한 살짝 매콤한 맛이 있어서 느끼함을 좀 잡아줘요. 그래서 지금 생선 사지랑 같이 먹으면 아 이거 기가 막혀요. 아 이거 확 소리 날 정도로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표고버섯 어, 이거는. 그 식감이 좋죠, 표고버섯 자체가. 흑점줄 전갱이 바로 만원에 한 마리씩 구입한 흑점줄 전갱이였어요. 1년에 한 번쯤, 두 번쯤 뭐 이런 일이 조금 있어요. 뭐 수족관에서 죽어가지고 횟감으로 사용 가능한 것들아 주 저렴하게 구할 수 있는 기회들이 옵니다. 그런 날이 오면 요꼭 득템해서 맛있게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또 봬요.